청탁금지법 위반으로 재판에 넘겨져 일 심에서 무죄를 선고받은 학교 축구부 감독이 항소심에서도 원심과 같은 판단을 받았습니다. 해당 감독이 받은 돈은 학부모 회비로 받은 수당인 만큼 동일인에게 일 년에 삼백만 원을 초과하는 금품을 받지 않아 유죄로 보기 어렵다는 판단입니다. 광주지법 제삼 형사부는 부정청탁 및 금품 등 수수의 금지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로 기소돼 일 심에서 무죄를 선고받은 축구부 감독 A씨에 대한 항소심에서 검사의 항소를 기각했다고 이십육 일 밝혔습니다. A씨는 지난 이천십칠 년 삼월 삼일부터 이천십팔 년 이월 이일까지 지위를 이용 축구부원 학부모회장 B씨에게 판공비 등의 명목으로 열일곱 차례에 걸쳐 팔백칠십칠만 오천 원을 계좌로 송금받아 청탁금지법을 위반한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A씨는 이천십이 년 시월부터 이천십팔 년 이월까지는 전남 한 지역 초등학교 축구부 감독을 역임했습니다. 이천십팔 년 삼월부터 중학교 축구부 감독을 맡고 있습니다. 계약직 공무원 신분인 A씨는 시간 외 수당 아홉 차례, 우승성과급 선수 스카우트 비용 각 두 차례, 일본 교류전 출전 학생들에게 전달 한 차례 등의 명목으로 돈을 받았다고 주장했습니다. 재판부는 축구부원 학부모들이 매달 회비 십오만 원을 회장 B씨에게 지급했다고 진술한 점, 학부모 회의를 통해 A씨에 대한 수당 우승성과급 스카우트 비용 지급을 결정했다고 한 점, B씨가 입금자 이름으로 급여 보너스라고 기재한 점 등으로 미뤄 A씨의 주장은 신빙성이 있다고 판시했습니다. 재판부는 A씨가 받은 돈 중 칠백오십만 원은 학부모들이 모은 회비에서 받은 수당 등으로 동일인에게 받았다고 볼 수 없다. 회비를 내는 학부모가 B씨를 포함하면 열세 명 이상이었던 것으로 보인다고 설명했습니다. 검사가 제출한 증거들만으로는 A씨가 청탁금지법 팔 조 일 항에서 처벌 대상으로 삼고 있는 동일인으로부터 같은 회계연도 내에 삼백만 원을 초과하는 금품을 받았다고 보기 어렵다는 판단입니다. 재판부는 학부모들이 A씨의 처가로부터 감과 곶감을 구매한 비용에 대해서는 사적거래로 인한 채무의 이행으로 제공되는 돈으로 A씨가 수수한 금품에 해당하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일 심은 공소사실의 취지를 인정하기 부족하고 달리 이를 인정할 증거가 없다며 A씨에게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검사는 B씨는 회비가 아닌 개인적으로 돈을 줬다고 진술하고 있습니다. 몇몇 다른 학부모들도 개별적으로 A씨에게 돈을 지급한 내역이 확인된다는 이유 등으로 원심 판결에는 사실 오인의 위법이 있다며 항소했습니다.